일 번 수조입니다. 일 번 수조, 이 번 수조, 그 다음에 삼 번 수조, 사 번 수조가 있어요. 네, 특이한 거는 이 삼 번 수조는 일 번 수조하고 비교했을 때 확실히 다르죠. 어? 거품이 이 기포가 발생이 되고 실제로 보면 이렇게 물고기들이 굉장히 활성화돼서 활발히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뭐냐면은 우리 그 주식회사 더위디에서 개발한 퀀텀 부스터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 흡입구 쪽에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빨아들이고 이런 식으로 퀀텀 부스터를 거쳐서 이런 식으로 물이 나오고 있는 과정을 보실 수가 있죠. 또 다른 수조에 비해서 여기 있는 물고기들은 굉장히 활성도가 뛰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